자, 현재 시간 오전 여덟 시 한 십 분, 십오 분 정도 됐는데, 저는 지금 그, 어, 학교 동아리에서 그 등산하는 게 있어서 날이 좋은 날에 등산을 한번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 프로그램 자체가, 어, 힐링센터인가? 거기하고 콜라보를 했다고 하는데, 일단 가서 오늘의 컨텐츠 무사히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저, 저는 학교에 지금 도착을 했고, 저 뒤에 보면, 여기 보면 버스가 하나 와 있는데, 그거 타고 그 이동을 하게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동해서 한 번 더, 한 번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가 저희 학교인데, 주말에도 학교를 오네, 이런 씨. 주말에 학교 오는 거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일단 버스가 왔으니까 사십오 분까지 모이기로 했거든요. 지금 한 오 분 정도 남았을 텐데 가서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 앞에 있는 저 버스인데 타야 되는 건가? 아니, 지금 시각이, 어, 사십오 분 좀 넘은 것 같은데 아무도 안 온 건가? 아, 저 앞에 있는 건가? 여기가 모임 장소 같은데. <clears throat> 여기
Gave you all that I could give, but it wasn't enough. Oh, oh. Tried to show me how to live when I was numb.
도착했는데?
And why did I never listen when you would listen to me and made the wrong decisions, resisting the help I need? Oh, I know I could have done better, but would it keep you next to me? They say to blame it on the weather.
늦어서 저희가 포장을 해놨어요. 예, 통에다 담으시면 돼요. 통을 똑같이 샀나요?
Every choice filled with regret, till the night we were done.
먼저 다음분께서
So sick and tired trying to listen, but feeling so misunderstood.
늦을까봐 우리가 응. 이렇게 준비해 오셨는데 너무 너무 잘했어요.
And action
아, 커피까지.
아, 네, 감사합니다.
챙겨가세요.
네.
우리 가방 같은 거 무거운 거 있으면 우리한테 맡겨놓고 가시게.
아, 여기 안에 그 통이 있어서요.
네네.
네네, 그냥 여기다 더 들고 갈게요.
어, 소리랑 다 받았어요. 이거는 챙겨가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했으면 좋겠고요. 앞으로 산행을 여러분들과 함께할 숲 해설사님 모시고 얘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세요.
어. 자, 어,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아, 저 인사 못하겠는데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는 부산에 있는 어, 산림교육 전문가 그 회사에서 나왔고요. 오늘 함께 할 건데, 저, 저는 어, 숲에서 우리 유아들부터 초등, 고등, 성인까지 숲에서 숲 생태 프로그램을 어, 프로그램을 같이 즐기고, 그리고 숲에서 힐링 프로그램, 치유 프로그램 이런 것들도 하고, 또 숲에서 할 수 있는 밧줄이나 클라이밍, 제가 제일 관심 있어하는 네, 그런 것들도 하고 있는 어, 정윤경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잘 부탁드리고요. 우리 동국대 산악 동아리라고 들었는데 맞나요?
네.
정말 멋진 동아리 아닌가요? 네. 자, 그래서 저희가 조금 출발 늦었지만 일단 우리 한번 가볼 거고요. 칠불암까지 가는 동안 어, 자, 가기 전에 우리 몸 좀 풀고 그리고 출발해 보겠습니다. 자, 가방 매시고.
Yeah, I'm nervous on the surface, I look fine. My brain feels heavy, my traumatized mind. And I'm so tired, I can't feel my eyes. Whoa, whoa. I'm petty, but I know how to lie. I feel feelings that I can't describe. I'm not breathing, but I'm still alive. Whoa, whoa. But I think I'll be alright. 'Cause I'm not giving up, I'm not giving up yet. I feel that it's my time, so I'ma give it everything. I'ma give it everything I got. So I'ma give it everything, I'ma give it everything I got. I'ma give it everything, I'ma give it everything I got.
이제 산악회라서 우리 산을 온 건데 혹시 그 여기 칠불암 행사를 선택한 어떤 특별한 또 이유 다른 이유 있을까요?
등산.
어, 맞습니다. 그죠? 네. 아, 자연이 좋아. 저도 그래서 이 일을 시작했습니다. 예, 그냥 좋아, 자연이 좋았어요. 근데 자, 숲에 오면 자연이 좋, 좋다고 얘기했는데, 어, 숲에 오면 왜 이렇게 좋거나 어떤 느낌이 들죠?
공기가 맑아서요.
거기가 맑고 또,
심리적 안정감을 느끼게 해줍니다.
네, 또,
나무 소리랑 새 소리 때문에 네, 스트레스가 풀려.
어, 또, 조용해요. 맞아요. 그죠? 어. 저도 사실은 숲에 오면 고요하고 또 초록초록한 것들 그냥 보면 마음도 편안하고 차분해지고 뭐 이런 것들이 좋았거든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공부를 하다 보니까 지금 봄숲은 초록초록한 이 봄숲은 엄청나게 바빠요. 얘네들이. 모든 것들이. 나무도 밥을 만들고 곤충들도 알을 깨고 그리고 모든 것들이 지금 엄청나게 바쁜 시기입니다. 자, 밥을 스스로 만들어 먹잖아요. 나무는. 그렇죠? 누가 밥을 주지 않으니까. 그래서 지금 숲속에는 엄청나게 엄청나게 바쁘지만 얘네들은 또 서로 너무너무 협력을 잘했어요. 협력을 잘해서 제가 자연을 보면서 어, 자연을 공부하면서 가장 와닿, 와닿았던 거는 정말 자연을 담고 싶다는 이런 것들이 얘네들이 얘네들이 살아가고 있는 이 나무가 뭐다, 이 풀이 뭐다 이런 것보다는 얘네들을 자세히 보니까 자세히 보니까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자세히 보니까 또 궁금해지는 거야. 어, 얘네들 뭐 하고 있지? 얘네들 어떻게 살지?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보니까 얘네들은 너무 정말 치열하게 경쟁도 하고 우리 사는 거랑 똑같았어요. 자연도 경쟁도 하고 협력도 하고 하지만 이런 속에서도 질서가 있고. 그래서 지금 우리 기후 위기 뭐 이런 것들 많이 하지만 정말 정말 우리 자연과 우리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그리고 함께 살아가야 돼. 그리고 자연이 살아나야지 우리도 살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 어, 직접 체감은 못하지만 기후위기 말만 듣지 체감 못하지만 어, 정말 우리가 진짜 실천하지 않으면 안 돼요. 그래서 자연을 어, 다시 한번 생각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지금 아까 우리 소리나 뭐 이런 것들을 조금 느끼기 위해서 이렇게 한 줄로 해서 잠깐만 음, 눈을 감고 갈 건데요. 제가 앞에서 동행할 거고 앞 친구 등이나 편한 곳 있죠. 조금 친구한테 의지를 할 거예요. 그 대신 눈도 감고 온몸으로 느끼고 듣고 다 해볼 거예요. 장, 그 조금은. 자, 그러면 지금 저 앞쪽으로 해서 향해서 자기가 편한 어깨나 뭐 여기 뒤, 뒤나 하여튼 잡아주세요. 눈을 감고 갈 거예요. 잠깐만. 머리는 좀 위험하겠죠? 네. 네, 좋습니다.
네, 저 가방.
자,
Why do I still have hope? So many days have passed. I wait around for things to change, but change does not come fast. I'm asking all the questions, but then I question them. Like, what's the point of living, existing when you can't see your God in flesh? I'm looking for the answers, they say to pray instead. I think I'll find them one day, but with a helping hand. I know that it's not easy, but I believe I will. Yeah, I'll get over all my fears and really conquer everything. I think I'll be alright, 'cause I'm not giving up, I'm not giving up yet. I feel that it's my time, so I'ma give it everything.
맞아요. 새 <laughs> 먹으려고 먹이 찾는다고. 얘 먹이 어디 있는데 너 봤어? 자, 자기네들끼리 얘기, 얘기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봄에는 더 중요한 거는 어, 짝짓기를 하는 시기라서, 야, 니 오늘 나, 나랑 사귈래? 오늘부터 일 일? 뭐 이런 얘기들 지금 많이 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가볼게요.
I am wasting all my time. I'm messing up my mind.
우리 너무 높아서 누구보다 so hot. 얼씨구 좋다 특유의 흥을 투하. 멈추지 않아 계속 올라가자고. 춤을 추자 미쳐보자 정신없이 knockdown. 우리 너무 높.
어, 정말 좋네요. 오늘 첫 경험이라서. 자, 다리에, 발에 혹시 상처나 이렇게 있는 친구 없죠? 당뇨나 없는 친구 말고는. 그럼 우리 전원 오늘 강요는 아니지만 전원 괜찮겠나요? 전원. 완전 강추입니다.
선호 인원만 선호 인원만
네? 네. 네네네. 혹시 아, 아, 안 할 친구? 아, 그러면 잠깐 할 친구 먼저 손 들어주세요. 아, 정말 강추인데. 네. 아우, 좋은 계곡이 있어요. 계곡. 말릴 거예요. 말릴 거예요. 그것도 우리 오늘 핵심 포인트입니다. 물티슈 안 쓰기. 어, 자연적으로 말릴 겁니다. 혹시 그러면 해보실 분? 한 분? 그쵸. 어, 엄청. 그러면 또 두 분? 회장님 어디신가요? 네, 회장님이랑 두 분. 자, 저까지 세 분 그러면 하겠습니다. 그래, 저쪽 앉아서 신발 벗고. 빨리 오지 않아도 조금 천천히 해서 맨발 하신 분은 더 조심하셔서 자, 올라가 볼게요. 이쪽으로 자유롭게 조금 쉬다 갈 거예요. 자, 그늘 자리나 손도 한번 담가, 담궈보고 우리 맨발 걷기 한 친구들은 발도 담궈서 발도 말려서 하고 싶은 자리에 탁탁 서서 손, 손 한번 담가봐.
어, 야, 씨, 이거.
어? 어. 아, 맨발 걷기를 했습니다. 왜 안 하시죠?
예?
물 이거 담가도 되는데요?
전 대, 전 대리만족.
아, 시원하다. 어, 누구요? 왜 안 하셨어요?
저요?
네.
저는 대리만족 하려고.
왜 안 하셨어요? 왜 안 하셨어요? 어? 어?
회장님이 하셔야지 또.
자, 이제 제가 보여드렸으니까 여러분이 다 보라 해도 안 하겠다. 이걸 근데 어떻게 말리신다는 거죠? 근데 완전 시원해요, 여러분.
어우, 시원하네. 이거 어떻게 말리냐 근데.
시원하지 않나요? 네.
시원해요!
물장구 한번 쳐줘요, 친구.
네.
들어갔으니까.
거의
두 분 마음입니다.
물, 물장구.
어우씨.
물장구 쳐드릴까요?
아, 아니요, 저는 <laughs> 저는 이거 한번 담그고 싶은데.
아니, 저 말고요.
젖, 옷 젖으면은.
아, 시원하다. 그치?
시원하죠? 저 말고 했어, 저 말고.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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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요. 어,
뭐야?
언니, 저 너무 직방으로 하신 거 아니에요?
저 멀리도 있어, 멀리. 멀리도 있어, 멀리.
어, 시원하네.
회장님 오줌 쌌대요.
네?
회장님.
그냥 여기 찍어도 되는 거 아니에요? 어, 너무 차가운데요? 이렇게 그냥 찍어요?
언니 여기 오지 마요. 언니 잠겨요. 여기 생각보다 높아요.
아, 발 시려워! <laughs> 잠시만요.
나약 티비.
어? 이거 근데 나오고 있는 거 맞아요?
어, 화면 한번 누르면 나오고 있어요.
어, 맞네.
아, 차가.
짜잔. 아, 근데 예쁘다. 태린티비.
<laughs> 테린 티비?
지프티비.
아, 차가워.
<laughs>
야, 이거 봐봐. 어,
작게가 작게. 여 금방 말해. 네. 네, 여기 여기 여기.
<laughs> 아이고, 기사까지 영상으로 편집하는
그러니까 이렇게 뭐 이렇게 진행을 했다, 홍보를 했다.
구독자 몇만 명이에요?
만 명은 안 되고 한 천삼백 명?
어, 진짜 유튜버였어요?
천삼백 명이에요, 명.
좋다. 저희 동국
<laughs> 화이팅! <laughs> 다 왔다, 다 왔다. 아, 여기는 칠불암의 오강 힐링체험.
화이팅!
여기는 진짜 다 왔다.
아, 다 왔다, 다 왔다.
와, 왔다. 여기를 어떻게 올라가나?
여기도 어떻게 길이에요?
여기 어떻게 올라가? 아닌 것 같아. 여기 올라가는 길 맞아요, 선생님?
어, 맞아요.
아, 진짜요?
칠불암.
맞아요?
여기는 올라가는 길이에요?
와.
쉽지요?
네, 상큼한 오렌지 향이에요. 네, 이거를 이제 손바닥에도 한번 롤링을 해보세요. 손바닥. 손바닥에 롤링해서 이렇게 합장하듯이 살짝 터치하셔가지고 얼굴 전체를 이렇게 원을 그리면서 향을 한번 음미해보세요. 그렇죠. 그럼 더 은은하게 얼굴에 좀 퍼지는 느낌이 들면서 향이 날 거예요.
어, 향이. 어? 저는 안 뿌렸는데 테니스 거 향이 나.
어, 요거 이제 땀이 조금 식으시면
엄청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목 쪽에 롤링 하듯이 마사지 하셔도 돼요. 어, 나중에 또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편하게 자리가 조금 좁지만 편하게 앉으시고 다리를 펴고 계셔도 돼요.
어, 시원하다.
자, 각자 편하게 저기 가방도 좀 안 하셔도 됩니다. 허리만 가깝게 딱 세우시고, 자, 눈은 감으셔도 되고 뜨셔도 되고 각자 자유롭게 하시면 돼요. 자, 먼저 코로 숨을 한번 마셔보세요.
잠깐만요.
그리고 다시 코로 호흡을 음, 비워보세요. 자, 입을 다물고 다시 코로 숨 들이마시고 코로 내쉬고. 어때요? 숨이 잘 들어오고 나가세요. 자, 그럼 이번에는 이제 복식 호흡을 한번 해볼 거예요. 아마 잘 하고 계시는 분도 있을 거고 오늘 처음 해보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자, 숨이 마실 때 배가 앞으로 나와야 돼요. 그리고 내쉴 때 배가 수축, 배꼽을 당겨보는 거예요. 자, 모두 손을 배 위에 올려보세요. 음. 자, 숨을 마실 때 복부가 앞으로 공기를 채워요. 내쉴 때 배꼽을 수축 천천히 당기는데 이때 여기 가슴에 힘을 주면 안 돼요. 자, 숨을 마셔보세요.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면 안 돼요. 배만 앞으로. 내쉴 때 배를 수축. 마실 때 복부 앞으로. 내쉴 때 배가 수축. 우리 어른들은 지금 다 잘하고 계세요. 우리 학생들이 조금 분발해야 될 것 같아요. 배를 움직인다 생각하고 앞뒤로 공기를 채워 넣어. 그치, 옆에 친구 배도 만져보세요. 잘하고 있는지. <laughs> 조금 어려, 어려울 수도 있어요.
배를 안 만지고 있네요.
배가 앞으로 안 나오죠? 네, 그만큼 우리가 이 가슴으로 흉식 호흡을 많이 해왔다는 거예요. 그리고 코로 숨을 잘 안 쉬고 입으로 지금 산을 올라오면서 입으로 훅훅 내뱉으면서 막 바쁘게 올라오셨죠. 네. 내려갈 때는 코로 숨을 쉬면서 내려가려고 해보세요. 자, 오늘 이제 할 호흡은 이 호흡이 아니고 나디소다나 호흡이라 해서 어, 우리말로는 교호 호흡이라고 해요. 자, 오른손을 들어보세요. 자, 오른손 들었으면 두 번째 검지손가락을 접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중지손가락 접어서 이렇게 들어보세요. 약지는 세우고 계셔야 돼요. 두 번째, 세 번째. 잘못하면 이렇게 피스 되거든요. <laughs> 그거 아니고 <laughs> 두 번째, 세 번째를 접으세요. 그렇죠. 자, 자, 이 손 엄지와 약지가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왔다 갔다. 어제 누가 이게 손이 잘 안 돼가지고 호흡이 잘 안 되신 분이 있어요. 자, 엄지손가락으로 오른코를 막아보세요. 자, 오른코를 살짝 막아보세요. 어제 또 누가 막아라 했는데 콧구멍에 손을 집어넣으시더라고요. <laughs> 자, 그냥 위에서 살짝 눌러주시면 돼요. 자, 그 상태에서 왼코로 숨을 한번 음, 비워보세요. 다시 왼코로 숨을 한번 마시고 약지로 왼코를 막으세요. 왼코 막고 그 다음에 오른코 열어서 다시 음 내쉬고 다시 오른코로 숨 들이마시고 엄지로 오른코 막고 왼코로 내쉬고 좋아요.
이거 찍는데도 조회수 많이 나오겠는데요?
왼코로 숨 들이마시고
얼굴 찍어요.
왼코 막고 오른코 열어서 내쉬고
이,
저를 찍는 게 조회수가 안 나오더라고요.
다시 오른코 마시고 오른코 막고 마지막 왼코로 숨을 길게 숨 비우세요.
아니, 이거 코 막는 거.
내리고 왼코로 시작해서 왼코로 끝내주면 돼요.
그것도 올리실까요?
자, 할 때 어때요? 이제 다시 숨을 한번
<laughs>
모자이크 해드릴까요?
땡기고 내쉬고 해보세요.
안
코가 좀 뚫린 느낌이 들지 않아요? 그렇죠. 할 때 어떠, 어땠어요? 응. 오른코가 나는 조금 막혀있다. 요렇게 왔다 갔다 할 때. 왼코가 조금 더 불편했다. 음. 이게 사람마다 오른코 왼코 이 막혀있는 게 조금씩 달라요. 그리고 아침하고 저녁하고 달라요. 어. 이 나디소다다 호흡은 어, 신경계를 안정시켜주고 지금 이 뇌 산, 뇌에다가 산소를 많이 이렇게 잘 전달해주는 호흡이에요. 특히 이제 비염 환자들한테 좋은 호흡이에요. 어, 그래서 이렇게 손을 접으시고 이렇게 호흡을 한 번씩 또 생각나실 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우리 또 이 자리에 모인 이유가 어, 밑에서부터 바쁘게 막 올라오셨지만 이제 조금 여유를 가지면서 나를 조금 바라보는 시간을 오늘 가지면서 내려갈 때는 이 들숨, 날숨 자각을 하면서 나의 호흡을 오늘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자, 감사합니다. 자, 이제 여기서 편하게.
아, 그래요? 동산 안녕! 안녕 해주세요. <laughs>